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조정을 받고 있는 엔비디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지 않으셨다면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엔비디아 주가는 5월 2일 이후 무려 27% 상승하며 S&P 500을 크게 능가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주가는 6월 중순의 최고점에 비해 하락했으며 이는 좋은 매수 기회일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AI에 대한 시장의 높은 관심으로 주가가 고평가되었다는 평가도 있지만 낙관적인 투자자들은 현재 주가 하락을 매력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는 엔비디아가 지배하는 GPU 수요가 여전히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현재 배포된 H100 세대 가속기와 새로운 블랙웰 플랫폼 모두에 해당합니다. 엔비디아는 혁신에 막대한 투자를 계속하고 있으며 이는 회사가 AI 혁명의 최전선에 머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현금 흐름 분석에 따르면 오히려 주식은 약간 저평가되어 있으며 최근 조정은 매수 기회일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5월 25일 또 다른 놀라운 분기를 기록했으며 컨센서스 예상을 15억 달러 초과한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EPS도 상당히 자신있게 초과했습니다. 수익은 전년 대비 260% 증가했으며 비갭 EPS는 88센트에서 5달러 16센트로 급등했습니다. EPS 프로필 개선은 엔비디아의 수익성 비율이 아래에서 보여준 것처럼 강력한 개선을 나타내는 대규모 운영 레버리지 덕분에 달성되었습니다. 회사는 GPU 분야에서 88%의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지배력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기술 대기업들이 인공지능 경쟁을 계속하면서 GPU 수요는 여전히 강력합니다. 예를 들어 테슬라의 지난주 실적 발표에서 일론 머스크는 회사가 FSD 프로젝트를 위해 더 많은 H100 가속기로 AI 컴퓨팅 용량을 계속 확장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엔비디아의 최신 블랙웰 가속기 제품군에 대한 수요도 뜨거운 것으로 보이며 회사는 최근 대만 반도체 TSMC로부터 블랙웰 주문을 25% 증가시켰습니다. Interesting Engineering에 따르면 일론 머스크의 슈퍼컴퓨터는 30만 개 이상의 엔비디아 GPU로 구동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엔비디아의 GPU는 대형 언어 모델을 훈련하는 데에도 사용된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산업의 경쟁도 치열하며 이는 엔비디아에게도 유리합니다. 메타의 라마3는 탄력을 받고 있으며 엔비디아와의 기술적 파트너십도 강력해 보입니다. 엔비디아는 하드웨어 측면에서만 라마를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맞춤형 생성 AI를 개발하기 위한 네모 end-to-end 플랫폼과 같은 다른 도구도 판매합니다. 고객을 제품 및 서비스 생태계에 더 깊이 참여시키는 것은 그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회사의 방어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GPU 분야에서 엔비디아의 가장 가까운 경쟁자인 AMD와 비교했을 때 엔비디아의 방어력을 넓히는 또 다른 요소는 R&D 지출 격차의 확대입니다. 엔비디아의 EBITDA 성장은 비교할 수 없으며 이는 회사에 AMD보다 더 많은 재정 자원을 제공하여 혁신을 가속화할 수 있게 합니다. 엔비디아의 TTM R&D 지출은 AMD보다 약 50% 높으며 이 격차는 AMD의 재정 상태가 엔비디아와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앞으로 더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 엔비디아는 약 6배 적은 현금을 보유하고 있으며 엔비디아의 29억 달러 TTM FCF에 비해 20억 달러 TTM FCF를 보유한 AMD는 혁신에 대한 투자가 계속 뒤처질 가능성이 큽니다. 엔비디아는 자체적으로 혁신하는 것 외에도 다른 주요 기술 회사들과의 파트너십 네트워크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6월에 엔비디아는 휴렛 패커드 엔터프라이즈와의 공동 프로젝트를 발표하여 엔비디아 AI 컴퓨팅, 네트워킹 및 소프트웨어와 HPE의 AI 스토리지, 컴퓨팅 및 HPE 그린레이크 클라우드의 통합을 제공하는 최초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 파트너십의 궁극적인 목표는 생성 AI 혁명을 가속화하는 것이며 이는 엔비디아가 세속적인 AI 변화의 가장 중요한 플레이어 중 하나로서의 위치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엔비디아는 시장에 새로운 제품을 꾸준히 출시하고 있으며 6월 17일 Omniverse Cloud Sensor RTX를 공개했습니다. 이는 완전 자율기계의 개발을 가속화하기 위해 물리적으로 정확한 센서 시뮬레이션을 가능하게 하는 일련의 microservice입니다. 제가 분석에서 언급한 것처럼 테슬라의 FSD 기능을 지원하는 엔비디아 칩에 대한 강력한 수요와 엔비디아의 이 분야 개발은 회사가 EV 분야의 자율주행 혁명에서 기회를 잡을 수 있음을 강력히 시사합니다. Fortune Business Insights에 따르면 자율주행차 시장은 2030년까지 연평균 성장률 32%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요약하자면 엔비디아는 AI 혁신의 최전선에 남아 있으며 현재 H100 가속기와 다가오는 블랙웰 아키텍처에 대한 뜨거운 수요는 여전히 매우 강력합니다. 회사의 R&D 투자는 가장 가까운 GPU 경쟁자인 AMD를 수십억 달러 이상 초과하며 이는 회사가 넓은 방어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저는 신흥 산업에서 지배적인 위치를 차지하는 것이 엔비디아가 뛰어난 가격 책정 능력을 유지하게 하고 이는 궁극적으로 더 오랜 기간 동안 수익성을 확장하는 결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6월 중순의 최고 수준에 비해 주가가 거의 13.7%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는 여전히 강력한 정량적 모멘텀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12개월 동안 150% 상승한 후 회사의 시가총액은 2조 8,800억 달러에 도달했으며 현재 엔비디아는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에 이어 미국에서 세 번째로 큰 회사입니다. 일부 투자자와 전문가들은 엔비디아가 상당히 과대평가되었다고 생각하지만 회사의 미래 비갭 PE 비율은 브로드컴과 AMD와 대체로 비슷하며 비갭 PEG도 건전합니다. 물론 엔비디아의 TTM 지표는 모든 경쟁자들보다 훨씬 높습니다. 엔비디아의 모든 평가 비율도 퀄컴과 인텔과 비교했을 때 하늘을 찌릅니다. 하지만 성장 관점에서 위에서 언급한 경쟁자 중 어느 누구도 엔비디아에 근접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엔비디아의 높은 TTM 지표는 정당화된다고 생각하며 이는 건전한 장기 미래 지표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중국과 미국 간의 복잡한 관계뿐만 아니라 중국과 대만 간의 역사적 긴장으로 인한 지리적 불확실성이 큽니다. 이 요소는 엔비디아가 대만 반도체 제조회사 TSMC에 제조를 아웃소싱하고 있으며 공급망이 TSMC의 운영 안정성에 크게 의존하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저는 중국과 대만 사이의 무력 충돌 가능성이 매우 낮다고 생각하지만 최근 몇 년 동안 경제 제재와 같은 비군사적 조치도 비즈니스 운영을 상당히 방해할 수 있다는 것을 봐왔습니다. 때문에 투자자들이 엔비디아에 투자하기 전에 이 위험을 고려해야 한다고 생각됩니다. 미국 기술 부문은 밝고 야심찬 비전 리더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들 모두가 GPU 시장에서 엔비디아의 독점을 좋아하지는 않으며 엔비디아의 성공이 새로운 세대의 비전 CEO들에게 좋은 롤모델이라고 믿습니다. 예를 들어 오픈AI의 샘 알트만은 GPU에서 엔비디아의 대안을 구축하고 산업을 재편하고자 합니다. 그의 이니셔티브는 당장 실현될 것 같지는 않지만 알트만의 이니셔티브가 이 방향으로 발전하는 긍정적인 헤드라인이 시장에서 엔비디아의 장기 전망에 대한 위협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주가를 약화시킬 가능성이 큽니다. 엔비디아는 R&D에 대한 막대한 투자와 경영진의 비전 있는 재능 덕분에 신흥 첨단 칩 산업의 지배적인 힘으로 남을 가능성이 큽니다. 가장 강력한 GPU에 대한 수요는 더 오랜 기간 동안 강력하게 유지될 것으로 보이며 이는 엔비디아의 큰 순풍이 됩니다. 때문에 엔비디아가 여전히 매력적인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투자에 매력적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엔비디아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만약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